안녕하십니까. 대구경북과학기술원 동물실험윤리위원회 구재영 위원장입니다. 동물실험윤리위원회는 동물실험의 과학적이고 윤리적인 이용을 도모하고 동물복지를 보장하며 불필요한 동물 이용 및 실험 사용을 제한하는 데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중요한 역할 중 하나로 위원회는 동물실험계획서 심의평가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관련 법령으로는 동물보호법 및 실험동물에 관한 법률을 적용받고 있으며, 동물보호법은 동물에 대한 학대행위 방지 등 동물을 적정하게 보호관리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DGIST 생명윤리위원회 위원 이상임입니다. 20세기 중반 이후 생명과학과 의학 연구의 발전은 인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선구적인 연구의 경우에도 피험자의 권리와 복지에 대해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여 향후 문제가 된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런 비윤리적 연구에 대한 반성으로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에서 피험자의 권리와 복지 보호를 보증하기 위하여 생명윤리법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윤리위원회는 인간을 대상으로 하거나 인체 유래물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에 있어 피험자의 인권, 안전과 개인정보 보호 등 생명윤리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연구 절차를 심의하는 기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지스트에서 생물안전관리 책임자를 맡고 있는 김동진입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다양한 생물체를 이용한 연구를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떤 생물체의 특정 유전자를 제거하거나 삽입하는 유전자 조작 기술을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병원성 미생물을 다루는 실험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전자 조작 생물체나 병원성 미생물로 인해서 인체 위해성이나 환경 노출을 사전에 통제하기 위해서 저희 기관에서는 생물안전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지스트에서 이루어지는 생물 관련 연구를 심의 평가하는 곳입니다.